안, 안녕하세요.
호수야 인사해봐. 호수예요 해야지.
호두예요.
여기는 호수가 다니는 어린이집 아파트 옆에 있는 울타리예요. 이렇게 가까운 곳에도 개나리가 있으니 우리 부모님들은 그냥 가까운 곳에서도 이렇게 재밌는 놀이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옆에는 구름 선생님의 아들 호수예요. 오늘은 저번 시간에 개나리로 비누방울 불기를 구름 선생님이랑 해봤죠? 그래서 직접 어, 우리 호수랑 그리고 구름 선생님이랑 같이 비누방울을 한번 만들어서 비누방울 부는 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호수 준비됐어요?
네!
호수랑 아빠랑 비누방울 놀이를 하러 출발해 볼게요. 하나, 둘, 셋 하면 출발. 하나, 둘, 셋.
네.
출발해야지. 하나, 둘, 셋. 출발. <laughs> 호수야, 출발 외쳐야지. 하나, 둘, 셋.
지금,
출발. 호수야, 이게 뭐죠?
음, 비누방울!
비누방울. 이거 호수 하나 트라이야. 호수야, 근데 비누방울을 불려면은 그거랑 뭐가 있어야 되지?
음, 노이!
로이?
응,
아, 로이가 있어야 그 비누방울을 불 수 있어?
응,
비누방울 불, 아, 참, 호수. 그 비누방울 총 얘기하는 거구나. 로이 총. 근데 지금 로이 총이 있어, 없어? 로이 총이 없지?
응,
그럼 우리 비누방울 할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
근데 여기 옆에 뭐가 있어?
응. 꽃.
어떤 꽃이야? 어제 아빠가 알려줬었는데.
음, 노란 꽃.
<laughs> 노란 꽃, 개나리.
개나리!
개나리 꽃이에요. 개나리 꽃이 호수가 비누방울을 불 수 있게 도와준대.
안 돼.
그거 안 되지. 이거는 아빠가 이따 해줄 거예요. 자, 우리 호수가 이제 뭘 찾아야 되냐면은 여기 개나리가 많은 곳에서 개나리 나뭇가지, 나뭇가지를 찾아와야 비누방울을 불 수 있어. 찾아올 수 있어요?
네.
한번 찾아보세요. 출발! 자, 호수가 나뭇가지를 한번 찾아볼게요. 아, <laughs> 호수야, 이거는 꽃이고 꽃은 그냥 마.
마음대로 가져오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나무, 나뭇가지를 찾아보세요. 나뭇가지 있지? 이렇게 나뭇가지가 이렇게 생긴 걸 호수가 한번 찾아. 얘는 이거 봐봐. 구멍이 나 있지? 얘가 비누방울을 만들 수 있게 해줄 거야.
자, 이제 응, 자 여기 호수.
내가 해볼게.
가위는 가위는 우리 호수처럼 아기가 쓰면 돼요, 안 돼요?
네.
이거는 어른이, 아빠나 엄마가 도와줘야 가위를 할 수 있는, 가위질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호수는 요거를 받았고요. 자, 과연 비누방울이 부러질지, 우리 호수도 할 수 있을지.
응.
우리 호수는요, 삼십오 개월, 아직 세 돌이 안 된, 어, 네 살, 네 살 아이예요. 지금 어린이집에서 끝나서 아빠를 도와서 이렇게, 어, 나들아이티비에 출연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호수, 나들아이에 출연한 소감이 어떠세요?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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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기분이 어때요? 기분이 좋아요?
네.
여기 보고 안녕 해주세요.
안녕.
옳지. 자, 여기 살짝 하고, 이제 거기 <laughs> 게 아니고 봐봐. 여기에 비눗물을 묻히고 여기를 물고 빨대처럼. 우와! 우와! <laughs> 호수 한 번 더 해볼까요? 호수가 이렇게 놓고, 오, 와! 빠졌어요. 잠시만요. 안 돼! 안 돼! 잠깐만, 아빠 빼줄게. 기다리세요. 안 돼! 나와줘! <laughs> 나와줘! <laughs> 안 돼! 잠수는 안 돼! 나왔는데 이 나뭇가지가 비누방울에 다 들어가가지고 이건 우리가 불면 어떻게 되지, 호수야? 배가 아야해. 자, 그래서 아빠가 입에 대지 않고만 불어볼게. 후! 자, 다시 한번 땅에, 자, 이제 여기를 잡고 비눗물을 살짝 살짝만 살짝만 하고 이제 불어주세요. 호수, 여기로 여기로 불어주세요. 우와! 호수 한 번 더 해봐. 여기 또 살짝 하고 바람을. 그렇지. 우! 호수가 또 해보고. 우! 호수가 이제 해봐요. 계속. 호수가 얼마나 잘하나 봐야지. 호수가 비누방울을 얼마나 잘 부나? 천천히. 거기는 거기는 비누방울인데? 응. 엥? <laughs>
안 돼.
호수야, 근데 저건 뭐야?
응?
오늘 뭐 가져왔어?
음, 아까 전에 빠방 타고 갔어.
음, 빠방 타고 어디 갔어?
음, 그런데 생각이 잘 나.
음, 음, 잘 나?
응.
그러면 <laughs> 기억을 해봐야지.
음, 얘는,
음, 걔네 이름이 뭐야?
음, 걔네, 내가 물에, 음, 물에, 음, 음, 얘는 물고기라서, 음, 음, 아까 전에 내가 봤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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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고기라서. 아, 아까 전에 봤어?
응.
걔네 이름이 뭔데?
응. 올챙이.
올챙이.
응.
저거 어디서 났어?
음, 어린애들.
어린이집에서.